자, 식사들 하거라. 어머님, 제가 도와드린다니까 왜 혼자 하려고 하세요? 며느리 부려먹는 시애미 되기 싫어서 그러지. <laughs> 어머님도 참, 앞으로는 저랑 같이 해요. 어머님 식사 준비하시는데 쉬고 있는 게 제 입장에서는 더 불편해요. 알겠어, 알겠어. 자, 이건 우리 아들 밥. 그리고 이건 우리 며느리 밥. 누룽지 밥이 제일 맛있는 밥인 거 알지? 이거 아무나 안 주는 거야? 어머님, 저 누룽지 밥 좋아해요. 어떻게 하셨어요? 그걸 꼭 물어봐야 하나? 그냥 척 보면 척이지. 살짝 탄내 나는 것 같은데 밥 좀 탄 거 아니야? 응? 그래? 예, 잘 먹고 있는 애한테 그게 무슨 소리니? 타긴 뭐가 탔다 그래? 아니, 살짝 탄내 나는 것 같아서 그러지. 이리 줘봐. 내가 한번 먹어볼게. 야, 아니 너는 네 밥 먹어. 왜 네가 새아가 밥을 먹으려고 그래? 어, 깜짝이야. 엄마, 갑자기 왜 소리를 지르고 그래? 네가 갑자기 안 하던 짓을 하니까 그렇지. 엄마가 어련히 알아서 잘 줬을까? 그걸 꼭 그렇게 먹어봐야겠어? 엄마 기분 나쁘게? 여보, 괜찮아. 나 누룽지밥 좋아하니까. 어머님, 근데 저 새밥도 조금 먹고 싶어요. 어? 아이고, 이걸 어째? 밥은 이게 단데. 우리 집은 많이 먹는 사람이 없어서 한 번 밥할 때 딱 한 그릇씩만 나오게 하거든. 아, 그래요? 음, 그럼 제 밥은 처음부터 누룽지였던 거예요? 어? 아, 그건 아니고 내가 매번 밥하던 양이 습관이 돼서. <laughs> 그리고 너도 누룽지 좋아하고 잘 된 거 아니겠니? 아, 네, 어머님. 저와 남편은 친구의 소개로 만나 이 년 연애 후 결혼했어요. 올해로 결혼한 지 막 일 년 차에 접어들었고 깨가 쏟아지는 신혼이에요. 결혼 전에는 시댁에 가본 적이 없고 밖에서 외식만 몇 번 했었어요. 결혼 후에는 얼마 전 명절을 제외하고는 이번이 세 번째 시댁 방문이었고요. 저희 시댁은 전기밥솥이 아니고 압력밥솥에 밥을 하시는데 어머님은 제가 갈 때마다 남편과 시아버님께는 하얀 새밥을 주시고 저한테는 매번 웃으시면서 누룽지 밥이 제일 맛있는 거라며 누룽지 밥을 주시더라고요. 저는 누룽지 밥을 제일 좋아하긴 하거든요. 그래서 약간 타긴 했지만 그래도 매번 맛있게 잘 먹었어요. 남편한테 누룽지 밥을 좋아한다고 따로 말한 적도 없었는데 어머니가 누룽지 밥을 챙겨주는 걸 보고 처음엔 약간 신기하기도 했고요. 하지만 얼마 전 제 누룽지 밥을 먹어보려는 남편에게 화를 내는 어머니를 보자 저 때문에 그동안 누룽지 밥을 일부러 주셨던 게 아니라 누룽지 밥을 처리할 사람이 없어서 저한테 주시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런 생각이 들자 얼마 전 명절에 시어머니가 제게 했던 행동들도 찜찜하게 생각되기 시작하더라고요. 명절 당일.
냠냠 쩝쩝. 오랜만에 엄마 밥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많이 먹어, 많이. 자, 이거 고기도 좀 팍팍 먹고 우리 사위도 많이 먹고. 네, 장모님 감사합니다. 많이 먹고 있어요. 고기가 너무 머네. 아들, 많이 먹어, 많이. 알겠어, 엄마. 자, 이건 이번에 선물로 들어온 김. 세아가 너는 김 좋아하지? 여자는 김 많이 먹어야 몸에 좋은 거야. 나물이랑 같이 해서 많이 먹으렴. 아, 네, 어머님. 엄마, 이 사람도 고기 좋아해. 무슨 초식동물도 아니고 이 사람 앞에는 죄다 풀밖에 없네. 나물에 김에 나물에 나물에. 여기가 무슨 시장이야? 넌 모르면 가만히 좀 있어. 우리 며느리는 내가 잘 알아. 얘는 나물이랑 이런 거 좋아해. 알지도 못하면서. 그치, 세아가? 내 말이 맞지? <laughs> 아, 네. 원래 여자들은 채식을 해야 건강하고 이쁜 거야. 그래? 어디? 냠냠. 아니, 딸, 고기를 먹으라니까. 너는 고기 먹어야지. 너랑 와서방 온다고 고기도 엄청 좋은 걸로 해둔 건데. 고기 위주로 먹어, 고기 위주로. 네 새언니야 원체 나물이랑 누룽지를 좋아하니까 먹는다고 하지만 너는 아니잖아. 새언니 반찬 뺏어 먹지 말고 너는 고기나 많이 먹어. 나물 쪽에는 손도 대지 마. 어이, 우리 며느리 거니까. 그지, 세아가? 카페. 새색시 첫 명절은 잘 지내고 왔어? 야, 말해 뭐해. 얘 얼굴 보면 모르겠어? 원래 첫 명절부터가 시월드의 시작인 거 알면서 그래. 하긴 그렇긴 하지. 말 좀 해봐. 너희 시어머니가 너 시집살이 시키셔? 음, 아니. 딱히 시집살이를 시킨다거나 트집을 잡는다거나 그러시진 않았어. 그래? 근데 표정이 왜 이렇게 어두워? 남편이랑 싸우기라도 한 거야? 아니, 그런 게 아니고, 음, 뭔데 말해봐. 결혼 선배인 우리가 다 알려줄 테니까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아, 그게 너네는 시댁 가면 밥 어떤 거 먹어? 어? 밥을 어떤 거 먹냐는 게 무슨 소리야? 밥은 그냥 밥이지? 아니, 새 밥을 해서 주시는지 아니면 있는 밥 주시는지 그런 거 말이야. 아, 갈 때마다 새 밥 주시지? 나는 원래 찬밥 좋아하잖아. 그래서 어머님한테 말씀드렸더니 나 가기 전에는 항상 밥 따로 빼놓으시더라고. 그래서 어감은 좀 이상하긴 하지만 난 시댁 갈 때마다 찬밥 먹어. 아, 그런 거구나. 음. 왜 그래? 아니, 나는 갈 때마다 시어머니가 누룽지밥 주시거든. 누룽지밥? 너 누룽지밥 엄청 좋아하잖아. 맞아. 우리 놀러 갈 때도 일부러 너 때문에 냄비밥 해먹다가 태워 먹어서 물어준 거 기억 안 나? <laughs> 맞아, 맞아. 기억난다. 그럼 시어머님이 너 누룽지밥 좋아하는 거 알고 일부러 해주시는 거야?
응? 아니, 나도 처음엔 그런 줄 알고 잘 먹었었거든? 근데 생각해보니까 내가 말씀드린 적이 한 번도 없는데 매번 누룽지밥만 주시니까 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 그래도 그냥 아가씨도 누룽지밥 좋아해서 아시는 건가 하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번 명절에 보니까 압력밥솥에 밥하면 어쩔 수 없이 누룽지 생기잖아. 그거 먹을 사람이 없으니까 그냥 나 주시는 것 같더라고. 반찬 주실 때도 남편이랑 아가씨네 식구들 앞에는 고기 반찬 밀어주시고 나한테는 나물이랑 김 먹으라고 밀어주시고 여자는 나물이랑 김 많이 먹어야 몸에 좋다나 뭐라나. 그래놓고 자기 딸한테는 고기 먹으라고 하고? 음, 맞아. 음, 더 들어볼 것도 없이 차별 맞는 것 같은데? 그치, 너희들이 봐도 그런 것 같지. 음, 더 들어볼 것도 없네. 난 우리 시어머님이랑 사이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거든. 그렇다고 안 좋은 것도 아니고 그냥 딱 시어머니와 며느리 그런 관계인데 그래도 밥 먹을 땐 남편보다 나 더 많이 챙겨주시는 게 느껴지긴 하더라. 일부러 내 쪽으로 반찬 더 밀어주시고 이런 건 딱히 말을 하지 않아도 느낌으로 알 수가 있잖아. 맞아. 아, 모를 때는 그렇다 치지만 알고 나니까 진짜 스트레스 받아. 원래 먹는 걸로 차별하는 게 제일 치사하고 추잡한 거라고 하던데. 근데 이건 어디까지나 우리 생각일 뿐이잖아. 안 그래? 진짜로 너 생각해서 누룽지 줬을 수도 있잖아. 남편이 말했을 수도 있는 거고. 남편한테 물어본 거야? 음, 명절 지나고 좀 찜찜해서 남편한테 나 누룽지밥 좋아한다고 어머님한테 말씀드린 적 있냐고 물어봤더니 그런 말 한 적 없다고 하더라고. 근데 만약에 차별을 했다는 게 확실해지면 뭐가 달라지는 건데? 따지고 들기라도 하려고? 그러게, 이거 참 음식 가지고 차별하는 건 당사자 말고 남들 눈에는 잘 안 보이니까 이걸로 따지고 드는 것도 웃기기도 하고 애매하긴 하지. 일단은 진짜 차별하는 게 맞는지 확인을 좀 해보려고. 너무 기분도 나쁘고 찜찜해서 안 되겠어. 너무 대놓고 티내지는 마. 너 아직 신혼인데 이걸로 이혼할 거면 몰라도 미운 털 박혀서 좋을 건 없잖아. 나도 결혼 전이었으면 그냥 무조건 따지고 들라고 했을 것 같은데 나도 막상 결혼해보니까 그런 말이 쉽게 안 나오네. 아, 알겠어. 친구들과 이런저런 얘기를 하고 집에 돌아오는 길에 나 혼자 과민 반응하는 건 아닐까, 내가 괜한 오해를 하고 있는 건 아닐까 이런저런 생각을 하던 중 생각해보니 저는 남편과 결혼하고 나서 이날 이때까지 시댁에서 한 번도 새밥을 먹어본 적이 없었더라고요. 매번 누룽지 밥에 김에 나물, 반찬, 고기 조금 이게 다였던 것 같아요. 뭐 이런 거 가지고 그러냐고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하지만 조금이라도 시댁에서 음식 차별을 당해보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그때 그 말로 표현이 안 되는 불쾌한 기분 저보다 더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저희 신혼집은 시댁과도 가깝고 친정집과도 가까워서 앞으로 자주 가게 될 텐데 그냥 이렇게 찜찜한 기분을 남기기는 싫더라고요. 친구들의 말을 듣고 난 후 저는 이게 저 혼자 오해를 한 건지 아닌지 확인을 해보기로 했고 얼마 후 남편과 시댁에 가서 밥을 먹게 되었어요. 시댁. 자, 이건 우리 며느리가 제일 좋아하는 누룽지밥. 김이랑 같이 싸서 맛있게 먹거라. 어머님, 저 오늘은 새밥 먹고 싶은데 새밥 주시면 안 돼요? 어? 새밥? 아니 왜 그러니? 너 누룽지 좋아하잖아. 오늘은 누룽지 별로 안 먹고 싶어서요. 새밥 먹고 싶어요. 아, 그, 그래? 음, 밥이 없는데. 그럼 어떻게 내 밥이라도 먹을래? 네, 어머님, 저랑 바꿔 먹어요. 어? 바, 바꾸자고? 네, 어머님. 저 어머님 밥 먹어도 괜찮죠? 아, 그, 그럼 당연하지. 네, 감사해요, 어머님. 잘 먹을게요, 어머님. 그래, 이거 김이랑 나물이랑 해서 많이 먹거라. 아니요, 어머님. 저는 쌀밥 먹을 땐 고기랑 먹는 거 좋아해요. 여보, 당신 앞에 있는 고기 이쪽으로 좀 줘. 내 앞에는 김이랑 김치랑 나물밖에 없네. 어? 아, 알겠어. 고기 많이 먹어. 아니, 얘가 갑자기 무슨 고기를 먹겠다는 거야. 어? 나물 맛있게 무쳤는데 나물 먹어 그냥. 고기는 내가 다음에 구워줄게. 네? 그게 무슨 소리세요? 그냥 여기 있는 고기 먹으면 되죠. 아, 아니, 그건 내가 우리 아들 먹으라고 구워준 건데 네가 뺏어 먹으면 쓰니? 넌 나물 좋아하니까 내가 고기는 딱 우리 아들 먹을 치만 구웠거든. 엄마, 지금 무슨 소리를 하고 있는 거야? 어? 아이고, 내 정신 좀 봐라. <laughs> 그래, 먹어라, 세아가. 많이 먹어. 잠시 후. 우리 아들은 어디 갔니? 회사에서 전화 와서 잠시 통화하러 갔어요. 그래? 너 잠깐 이리 좀 앉아보거라. 네, 어머님, 무슨 할 말이라도 있으세요? 너도 참 보통 아니구나. 네? 제가 뭘요? 아니, 시애미가 나물 먹으라고 했으면 그냥 잠자코 먹으면 되는 거지. 뭘 그런 걸 가지고 밥상머리 앞에서 따지고 있니? 시애미인 내가 며느리인 너 생각해서 몸에 좋은 거 챙겨주면 챙겨준 대로 먹어야지. 왜 이렇게 예의가 없어? 너 그렇게 안 봤는데 실망이구나. 네 남편은 매일 힘들게 나가서 일하는 사람이잖아. 그래서 고기 좀 먹이려고 한 건데 그걸 네가 홀랑 뺏어 먹는 게 그게 아내로서 남편한테 할 짓이니?
저도 일하는데요, 어머님. 그리고 그럼 애초에 고기를 좀 넉넉하게 굽지 그러셨어요. 요즘 고기값이 얼마나 비싼 줄 알면서 그런 말 하는 거니? 여자가 그렇게 먹는 거 밝히고 식탐 부리면 폭 달아나는 거야. 그러니까 앞으로는 그냥 내가 주는 대로 먹거라. 알겠니? 내가 어련히 너 생각해서 줬을까? 괜한 걸로 밥상머리에서 말 나오게 만들지 말고. 알겠어? 아, 알겠어. 모르겠어. 대답 안 할 거야? 둘이 뭐해? 얘기 중이야? 어? 아, 아니, 그냥 티비 보고 있었지. 집. 여보, 잠깐 나랑 얘기 좀 해. 음, 그러자. 무슨 얘긴데? 이런 말 하기 좀 그런데 아무래도 어머님이 당신이랑 나랑 음식 가지고 차별하시는 것 같아. 엄마가? 음, 우리 엄마가 먹을 거 가지고 그럴 사람이 아닌데. 여보, 당신한텐 엄마지만 나한테는 시어머니야. 당신이랑 나랑 같다고 생각하면 안 되는 것 같아. 어, 알겠어. 미안해. 내가 당신 입장을 생각을 못했네. 당신이 괜히 그럴 리도 없고 엄마가 차별한다는 느낌을 받았으니까 나한테 이런 말 하는 걸 텐데. 내가 너무 내 생각만 했네. 내가 너무 둔해서 당신이 이렇게 생각하는 동안 눈치도 못 챘네. 미안해, 정말로. 아니야. 난 오히려 내가 이렇게 말했을 때 당신이 무작정 어머님 편들면 어쩌나 걱정했었는데 그러지 않아줘서 내가 더 고마워. 솔직히 음식 가지고 차별했다고 따지고 드는 것도 좀 그렇고. 그렇다고 계속 아무렇지 않게 넘어가는 건 시간이 지날수록 우리 관계에도 더 안 좋을 것 같아서 당신한테 얘기하는 거야. 음, 얘기 잘했어. 역시 남자는 말을 안 해주면 몰라. 나는 좀 다를 줄 알았는데 나도 그냥 바보 팔푼이었네. 전혀 생각도 못했어. 나한테 다 말해줘. 엄마가 어떤 걸 차별한 거야? 일단 우리 결혼하고 나서 지금까지 난 시댁 가서 새 밥을 얻어 먹어본 적이 한 번도 없어. 저번에 내가 당신한테 물어본 적 있었잖아. 나 누룽지밥 좋아한다고 어머님한테 말씀드린 적 있냐고. 근데 당신도 얘기한 적 한 번도 없다며. 음, 엄마한테 당신 누룽지밥 좋아한다고 말한 적 없어. 난 엄마가 매번 당신 누룽지밥 챙겨주길래 당신이 엄마한테 따로 얘기한 줄 알고 있었거든. 말씀드린 적 한 번도 없어. 아, 그런 거야? 음, 그리고 당신이랑 아가씨 앞에는 항상 고기 반찬 밀어주시고 나한테는 김이랑 나물 좋아하지? 라고 하시면서 김이랑 김치랑 나물만 놓아주셔. 당신 말 듣고 보니까 그러네. 왜 난 이걸 눈치도 못 챈 거지? 아, 진짜 등신도 이런 등신이 없네. 여보, 정말 미안해. 난 그런 줄도 모르고 매번 고기만 맛있게 처먹고 있었네. 아니야, 말 안 하면 모를 수 있어. 당신한테 뭐라고 하는 거 아니야. 그냥 단지 아직 우리가 신혼이기도 하고 결혼 초반인데 이렇게 그냥 아무렇지 않은 척 넘어가는 건 우릴 위해서도 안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당신한테 얘기한 거야.
그럼 어떻게 하면 좋을까? 내가 엄마한테 전화해서 얘기를 좀 해볼까? 그러지 말라고? 아니, 그러면 오히려 상황이 더 안 좋아지지, 바보야. 아, 음, 음. 난 그럼 그냥 당신이 하라는 대로 할게. 무슨 다른 생각이 있는 거야? 음, 그냥 내가 어머님한테 얘기할게. 당신이 봤을 땐 내가 어머님한테 버릇없게 말하는 걸로 보일 수 있는데 이거 말고는 방법이 없는 것 같아서 매번 그럴 때마다 나도 정말 기분 너무 나쁘거든. 당신 우리 친정집 갔을 때 우리 엄마가 먹을 거 가지고 차별하고 있다는 생각 든 적 있어? 아니, 그게 무슨 소리야. 매번 나 갈 때마다 장모님이 상다리 부러지게 차려주시잖아. 차별은커녕 뭐 부족한 거 없는지 살펴주시는 게 눈에 보일 정도야. 난 당신이 괜히 이런다고 생각 안 해. 그러니까 나 신경 쓰지 말고 엄마한테 하고 싶은 말 다 해. 난 옆에서 장단만 맞출게. 그럼 되는 거지? 음, 그냥 내 말에 장단만 맞춰주고 잠자코 있어줘. 알겠어, 여보. 그동안 저를 생각해주고 위해주는 시어머니라는 착각을 하면서 살았던 제가 너무 멍청하고 한심하게 느껴지더라고요. 실상은 그게 아니었는데 말이죠. 시어머니가 저를 위해서 매번 누룽지 밥을 주고 나물을 주던 게 아니란 걸 알게 되자 저도 더 이상은 가만히 있지 않기로 했어요. 돌아가신 저희 할머니께서 그러셨거든요. 음식 가지고 차별하는 게 세상에서 가장 치사한 짓이라고요. 모르면 모를까 시어머니의 진짜 속마음을 알게 된 이상 저도 그냥 참고 넘어가지만은 않기로 했어요. 시댁. 자, 많이들 먹어라. 이건 우리 아들 밥, 이건 우리 며느리 밥. 누룽지가 제일 맛있는 거 알지? <laughs> 엄마, 밥 더 없는 거야? 어, 딱 맞춰서 새로 했지. 밥 남으면 맛없으니까. 왜 그래? 모자랄 것 같아서 그래? 어? 아니, 그런 건 아니고. 여보, 나랑 밥 바꿔. 아, 어, 어. 여보도 누룽지 좋아하잖아, 그치? 음, 그치. 얘 지금 뭐 하는 거니? 왜 그러세요, 어머님? 남편이랑 밥 바꿔 먹으려고요. 넌 결혼한 지가 언젠데 아직도 네 남편이 뭐 좋아하는지 모르는 거야? 얘도 참. <laughs> 주는 대로는 누룽지 안 좋아해. 그러니까 누룽지 좋아하는 네가 먹으렴. 특별히 내가 너 준 거니까. 아니요, 남편도 누룽지 좋아해요. 요즘 입맛이 바뀐 건지 좋아하더라고요. 그치, 여보? 어, 그치, 그치. 누룽지 맛있지. 내 아들 입맛은 내가 더 잘 알지 않겠니? 세아가 주는 대로는 누룽지 안 좋아한다니까. 아니야, 엄마. 나 누룽지 좋아해. 네가 누룽지를 좋아했어? 음, 엄마. 입맛이 바뀐 건지 맛있네.
음, 난 요즘 새밥이 그렇게 좋더라. 냠냠 쩝쩝. 어머님, 밥 갓 지어서 그런지 너무 맛있는데요? 그래? 마, 많이 먹거라. 여보, 누룽지 어때? 맛있어? 아까 보니까 좀 많이 탔던데. 근데 괜찮아. 그냥 먹어. 안 죽어. 음, 맛있어. 누룽지 맛있네. 어머님, 왜 그렇게 안 드세요? 입맛이 없으세요? 아니다. 나 신경 쓰지 말고 너나 많이 먹거라. 네, 어머님. <laughs> 냠냠 쪽쪽. 잠시 후. 여보, 내가 과일 깎을 테니까 당신은 설거지 좀 해줘. 음, 알겠어. 내가 또 설거지 기가 막히게 하잖아. 아니, 너 지금 뭐하니? 얼른 이리 안 나와. 왜 엄마? 나 설거지하는 거 좋아해. 예, 과일 내가 깎을 테니까 이리 내거라. 과일 그만 깎고 가서 네가 설거지 해라. 여보, 내가 설거지 할까? 어? 아니, 내가 할게. 금방 해, 금방. 괜찮다네요. 어머님이 과일 자르신다고요? 여기 있어요, 어머님. 전 그럼 하나 먹을게요. 냠냠 쪽쪽. 음, 엄청 다네요. 아, 쟤 니네 친정 가서도 저렇게 설거지 하니? 네, 어머님. 남편이 저희 친정집 가서도 설거지 잘해요. 뭐, 뭐라고? 너희 친정집 가서도 저렇게 설거지를 한다고? 네, 어머님. 제가 여기 와서 하던 그대로 남편이 저희 친정집 가면 똑같이 해요. 어머님이 매번 제일 맛있는 누룽지밥 저 챙겨주시는 것처럼 남편도 저희 친정집 가면 매번 누룽지밥이랑 김이랑 나물도 대접받고요. 아, 아니, 너 지금 그걸 말이라고? 아, 근데 저 사람이 지금 설거지하고 있으니까 오늘 친정집 가서 설거지는 제가 하겠죠? 야, 너 지금 나랑 말장난하니? 왜 남의 집 귀한 아들 데려다가 설거지를 시키니? 내가 내 아들 너희 집 설거지나 하라고 장가 보낸 줄 알아? 그리고 뭐? 매번 누룽지랑 김이랑 나물을 대접한다고? 얘, 너 장난하니? 사위는 백년 손님이야. 그런 사람을 그런 식으로 푸대접을 해? 네? 푸대접이요? 어머님, 그게 푸대접이었어요? 그럼 저 지금까지 어머님한테 푸대접 받은 거였어요? 그런 거예요? 뭐, 뭐? 어머님, 어머님 귀한 아들은 저희 집에서 대접받길 바라시면서 저한테 일부러 누룽지밥에 김만 주시고 남편 고기 줄 때 저한테는 나물 반찬만 먹으라고 하시고 그러신 거예요? 음식 가지고 차별하신 거네요? 내, 내가 무슨 차별을 했다고 그래? 그럼 이게 차별이 아니면 뭔데요? 어머님이 한번 말씀해 보세요. 뭐, 뭐긴 뭐야. 누룽지가 제일 맛있으니까 너 준 거라고 내가 몇 번을 말하니. 근데 왜 저희 집에서 남편이 누룽지 먹었다고 하니까 화내시는 건데요? 누룽지가 제일 맛있는 거라고 방금 어머님 입으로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저희 집도 백년 손님 사위 대접하느라 일부러 냄비까지 태워가면서 누룽지 만들어서 준 건데 그게 잘못된 거예요, 어머님?
어머님, 제가 천지 구분 못하는 어린애예요? 상대 마음에서 진심으로 우러나서 행동하는 거랑 일부러 그러는 거랑 구분을 못할 나이라고 생각하세요? 저 그 전부터 어머님이 음식 가지고 저랑 남편 차별하는 거 다 알고 있었어요. 근데 그냥 언젠가는 잘 챙겨주시겠지 하고 있었는데 어머님은 오히려 점점 더 심해지시더라고요. 어머님이 그렇게 귀하게 생각하는 아들 밖에 나가면 뭐 그리 대단한 사람 아니에요. 그냥 일반 사람들 중에 하나일 뿐이라고요. 그리고 남의 집 귀한 아들 데려다가 왜 푸대접을 하냐고요? 자기 딸을 이렇게 푸대접하는데 저희 부모님이 미쳤다고 어머님 아들한테 귀한 대접 하겠어요? 안 그래요? 착각하지 마세요. 어머님 아들이 어떤 대접을 받을지는 어머님 하시기에 달렸어요. 어머님이 저 차별하면 할수록 남편도 저희 집에서 똑같이 차별받아요. 왜냐고요? 제가 어머님이 저한테 해준 그대로 저희 친정집에 전부 다 일러 바치거든요. 그럼 바로 그날은 저희 집 냄비 하나 태워 먹는 날이에요. 남편 탄 누룽지밥 먹이려고요. 이, 이게 지금 미쳤나? 어디 시애미 앞에서? 어디 시애미 앞에서가 뭐가 중요해요, 어머님? 제가 틀린 말 하고 있는 거 아니잖아요. 어머님 아들 그런 대접받고 있다니까 열받으세요? 화나세요? 그럼 저희 부모님은 어떠시겠어요? 아가씨가 시집가서 매번 탄 누룽지밥 먹고 나물 반찬에 김만 먹는다고 생각하면 기분 어떠세요? 어머님 성격에 당장 아가씨 시댁에 전화해서 난리 치시지 않았겠어요? 그렇게 화나세요. 얼굴이 터지실 정도로 화나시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저 남편이랑 그만 살까요? 저희 이혼해요? 어머님 누룽지밥 때문에 잘 살고 있는 저희 이혼할까요? 어머님이 매일 남편 흰 쌀밥 먹이면서 돌보실래요? 그렇게는 못하시겠죠, 어머님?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어머님 귀하디 귀한 아들 어떤 대접 받을지는 어머님한테 달렸어요. 아시겠죠? 저희 이만 가볼게요. 여보, 빨리 가서 차 시동 걸어. 오늘 당신이 나 대신 누룽지밥 먹고 설거지 했으니까 오늘은 우리 집 가서 흰 쌀밥에 고기 실컷 먹을 수 있을 거야. 알겠어. 엄마, 우리 이만 가볼게. 그렇게 시어머니에게 한바탕 퍼부어 버린 후 저는 남편을 데리고 친정집으로 와 버렸어요. 자존심이 상할 대로 상한 시어머니는 더 말하자니 너무 쪼잔해 보이고 자신이 한 그대로 아들이 똑같이 돌려받는다고 생각을 하니 뭐라고 말도 못하겠고 그렇다고 이혼하라고 말하자니 다 큰 아들 매일 밥 차려줄 거 생각하니 끔찍하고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속에서 열불은 터지고 화병이 나서 며칠을 앓아 누웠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시어머니에게 그렇게 말한 후 더 심하게 그러시면 어쩌나라는 걱정을 했었어요. 남편이 저 때문에 시어머니와 안 보고 사는 건 원치 않았었거든요. 하지만 제 걱정과는 달리 어머니는 그날 이후 정말 백팔십 도 달라지셨어요. 제가 시댁에 갈 때마다 한상 부러지게 차려주시고 제 앞에는 김이 모락모락 나는 새 밥과 적당하게 탄 누룽지까지 정갈하게 놓아주시고 고기도 항상 제 앞에 놓아주시더라고요. 그렇게 맛있게 밥을 먹고 제가 설거지라도 할라 치면 불이 나게 오셔서 본인이 하신다고 부엌 쪽에 얼씬도 못하게 하고 있으세요. 에필로그. 엄마, 우리 왔어. 어머님, 저희 왔어요. 그래, 어서들 와라. 배고프지? 자자, 얼른 앉아서 밥들 먹어라. 이건 우리 며느리 밥. 아, 그리고 혹시 몰라서 너 좋아하는 누룽지 밥도 좀 줄 테니까 새 밥도 먹고 누룽지 밥도 먹고 네 입맛대로 먹거라. 네, 감사해요, 어머님. 자, 이것도 먹고. 이게 뭐예요? 주는 대로한테 들었다. 너 엘에이 갈비 제일 좋아한다면서 그래서 준비했단다. 앞으로는 매번 올 때마다 구워주마. 감사해요, 어머님. 그리고 <clears throat> 왜 그러세요, 어머님? 내가 미안하구나. 네? 아니, 내가 원래 그런 사람이 아닌데 뭐에 미쳤는지 결혼하고 나서 우리 아들이 밥은 잘 얻어먹고 사는지 살이 좀 빠진 것 같은데 먹는 게 부실한 건지 이런저런 생각이 다 들더라고. 그래서 나도 모르게 내가 음식 가지고 너랑 주는 대로한테 차별을 좀 했던 것 같아. 정말 미안하다, 세아가. 그동안 많이 서운했지? 내가 네가 미워서 그런 건 절대 아니라는 것만 알아줬으면 좋겠구나. 우리 아들이랑 같이 살겠다고 결혼한 너를 내가 왜 미워하겠니? 내가 나이 먹고 주책을 부려서 우리 며느리 서운하게 만든 것 같아서 너무 미안하구나. 처음에 너한테 그런 말 들었을 때는 괘씸하기도 하고 화도 났는데 네 말대로 우리 딸이 시댁에서 그런 차별 당했다고 입장 바꿔서 생각하니까 내가 지금 남의 집 귀한 딸한테 무슨 짓을 한 건가 싶어서 정신이 번쩍 들더라고. 앞으로는 내가 더 잘하마. 세아가 부족한 시애미지만 잘 부탁하마. 아니에요, 어머님. 그렇게 말씀해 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드려요. 저도 앞으로 잘 할게요. 어머님, 엘에이 갈비 너무너무 맛있어요. <laughs> 그래, 그래. 많이 있으니까 실컷 먹거라. 네, 어머님. 왜 말만 하고 안 먹어? 저 어머님, 다음엔 저희 집으로 초대할게요. 어머님께 제가 만든 음식도 성의껏 대접해 드리고 싶어요.
아이고, 안 그래도 돼. 바쁜데 뭘. 이렇게 찾아오는 것만 해도 고맙지. 어머님이 제 의견 받아들여 주셔서 저 솔직히 많이 놀랐고 어머님 대단하시다, 큰 어른이시구나 생각했어요. 저도 잘 할게요, 어머님. 정말 감사해요. 아이고, 그런 말 듣자고 한 것도 아닌데 거창하다. <laughs> 엘에이 갈비 맛있다. 냠냠 쫌쫌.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